우리 몸은 여러가지 증상으로 암을 경고하는 신호를 보낸다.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면 암을 사전에 예방하거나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. 영국 런던 대학의 논문을 인용해 사람들이 무시하기 쉬운 암 증상 10가지를 소개한다.
1. 혹. 몸 안에 혹이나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최소한 이것이 무엇인지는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.
2. 기침, 목소리 변화. 기침이 멈추지 않거나 목소리가 쉬어서 잘 돌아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감기로 인한 것이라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돌아오는 게 정상인데요. 그렇지 않다면 무시하기보다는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면 좋겠습니다.
3. 대변. 대변 습관이 바뀌거나 변의 상태가 변했다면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장기간 설사, 가는 변, 지방변 등이 나타났다면 암 증상이 아닌지 살펴봅시다. 대변 습관의 변화는 의례 그러려니 하고 무시하기 쉬운데요. 그래서는 안 됩니다.
4. 오줌. 오줌 누는 습관이 이전과 달라지거나 통증이 있다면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소변 등 비뇨기 영역은 되도록 숨기게 되기가 쉬운데요. 하지만 암 증상일 수 있으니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
5. 지속적인 통증. 지속적인 통증은 몸의 이상 신호로 골암이나 난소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. 미국 암협회에 따르면 암으로 인한 통증은 서서히 몸 전체로 퍼지는 특징이 있다.
6. 목의 통증. 특히 목의 통증이 계속되면 특히 후두암 증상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
7. 살이 갑자기 빠진다. 살이 이유 없이 갑자기 빠질 때 절대 좋아하면 안 됩니다. 특별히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식이요법을 한 것이 아니라면 암 증상 혹은 당뇨병을 의심해야 합니다. 살 빠지는 것은 무시하기 쉬운 대표적인 증상인데요. 노력 없이 뭔가가 이뤄졌다면 행운이 아니라 불운이라는 것 명심하세요.
8. 음식을 삼키기 곤란하다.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졌다면 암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이 단계까지 오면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를 무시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.
9. 피가 난다. 피가 난다고 모두 암 증상은 아니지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. 기침에 섞인 피는 폐, 변에 섞인 피는 대장에 이상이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. 피가 나도 병원에 안 가는 것은 너무나 무모한 일입니다.
10. 피부의 변화. 전에 없던 피부의 변화가 생기는 것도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. 점, 주근깨, 사마귀가 갑자기 생겼다면 피부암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얼굴과 몸을 거울에 비춰보면서 변한 것이 없는지 체크해보세요.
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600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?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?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세상 거의 모든 것의 지혜가 궁극의 해답입니다. 동영상이 다음 달이면 1000개를 돌파합니다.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.